A가 양수 또는 음수일 때 다음과 같이 순허수로 나타내고 이를 이용해서 허수 단위 i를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a와 b가 음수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 두 순허수의 곱을 우리가 허수 단위 i를 뽑아서 나타낼 수가 있고, 여기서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b는 양수가 되죠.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됩니다. 여기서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두 음수의 곱이 결국 양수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음의 실수가 됩니다. 정리하면 a와 b가 음수일 때 두 순허수의 곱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, 즉 음의 실수가 된다는 얘기가 되고요. A, B 중 적어도 하나가 영일 때 등식이 성립할 수 있습니다. 허수와 실수의 곱은 다음과 같이 되고, 두 순허수의 곱은 허수 단위 i를 이용해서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이 구해서 마이너스 루트 삼십오 음수가 되죠. 그런데 앞서 정리된 내용 두 순허수의 곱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 그대로 적용시키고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칠을 곱한다면 결국 마이너스 루트 삼십오, 그래서 두 순허수의 곱은 음수가 됩니다.